퓨커 브랜드의 스타일리시한 배낭은 실용성과 패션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이 배낭은 내부 슬롯 포켓과 핸드폰 포켓 등 다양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컴퓨터 중간층이 있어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패션 스타일의 이 배낭은 아치형 어깨 스트랩을 적용하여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넓은 수납 공간으로 인해 모든 필수 아이템을 쉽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손에 들고 다닐 때 편리함을 더하는 스트랩 홀더가 특징이며 퀄리티 높은 지퍼를 사용하여 내구성을 강화했습니다. 스트랩이 방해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일상과 여행에 모두 적합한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블루투스 4.0을 통해 안드로이드와 iOS 기기에 완벽히 호환되며 실시간 심박수 및 활동 추적을 손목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1.32인치 TFT 라운드 화면은 360x360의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여 시계 다이얼을 맞춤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생활 방수 기능을 갖추었으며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여 글로벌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빠르고 간편하게 메시지 알림과 전화 응답을 할 수 있으며 다양한 피트니스 및 생활 추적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스라엘로의 빠른 배송 경험은 이 제품이 신뢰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GEYA G2R Din 레일 2P 4P ATS는 신뢰성 높은 전원 자동 전환 스위치로 가정 및 산업 환경에서 안정적인 전원 관리를 제공합니다. 이 소형 회로 차단기는 25A, 40A 및 63A의 정격 전류 옵션을 제공하며 110V 또는 2209V의 코일 전압을 지원합니다. 전환 속도가 50m초 미만으로 빠르게 이루어져 예기치 않은 전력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DIN 레일 타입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CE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입니다. 고객 리뷰에 따르면 포장이 견고하며 설치가 쉬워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긴급 상황에서 든든한 보조 전원 시스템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맞춤 제작이 가능하여 다양한 요구에 부응할 수 있습니다. ARRTX 아트 마커는 풍부한 색상과 최고 품질로 다양한 예술적 표현을 지원합니다. 이 마커는 아크릴 마커로 사용 시 마치 아크릴 물감처럼 건조 후에도 색상이 유지되며 브러쉬 팁으로 부드러운 터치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그 색감과 디자인에 만족하며 특히 디즈니 색칠과 같은 세밀한 작업에도 적합하다고 평가합니다. 일부 마커에서 발견된 건조함은 흔들림으로 쉽게 해결됩니다. 다양한 색상의 ARRTX 마커로 당신의 창의성을 마음껏 표현해보세요.
이 K2 프로 차량용 DVR은 놀라운 4K 카메라 화질을 제공하며 와이파이 활성화 시 더 매끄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11.3인치 터치스크린이 내장되어 있으며 듀얼 렌즈로 모든 각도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G 센서와 방수, 방진 기능으로 안전성과 내구성이 뛰어나며 블루투스와 외부 GPS 기능을 통해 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백미러 조립 방식으로 공간 활용이 용이하며 긴 사용 시간을 보장하는 내장 배터리가 있습니다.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강력히 추천합니다. TELESIN 배터리와 고속 충전기 세트는 고프로 히어로 12, 11, 10, 그리고 9과 완벽하게 호환되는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칠리의 빠른 배송과 함께 높은 품질의 성능을 자랑하며 실리콘 재질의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는 저렴한 가격에 이 제품을 손쉽게 구입할 수 있으며 반복 구매를 통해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1750mAh 배터리는 효율적인 전력 공급을 하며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TF 카드 스토리지 기능을 포함하고 있어 더욱 다양한 액세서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액세서리 세트로서 모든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으며 장기간 사용 시에도 우수한 성능을 유지합니다. 221 무선 압축 공기먼지떨이와 진공청소기는 각종 기기의 청소를 혁신적으로 해결합니다. 다양한 상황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으며 강력한 흡입력과 송풍 기능으로 키보드나 소파와 같은 가정 내 작은 공간의 청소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3단계 속도 조절 기능이 지원되어 다양한 청소 환경에 맞출 수 있으며 백라이트가 탑재되어 어두운 곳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유지 보수나 다양한 전자기기 청소를 위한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관리가 쉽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으로 사용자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AMBRNIC V 2024 새로운 RG35XX는 3.5인치 IPS 스크린과 2600mAh 배터리를 장착한 레트로 휴대용 게임 콘솔입니다. 이 제품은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훌륭한 게임 기기로 특히 생일 선물로도 탁월한 선택입니다. 휴대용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게임을 쉽게 즐길 수 있으며 5,000개 이상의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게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RG35XX는 Type-C 인터페이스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높은 음질의 스피커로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는 데 최적화된 리눅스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하며 64GB의 데이터 저장 용량을 지원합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 한국어, 중국어 간체 등의 다국어를 지원합니다. 엔터테인먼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완벽한 휴대용 게임 플레이어입니다. 그랜드나비 안드로이드 13 자동차 라디오는 폭스바겐 전용 멀티미디어 플레이어로 다양한 모델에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작동성과 안정성을 자랑하며 특히 6GB 램과 128GB 롬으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7인치 터치스크린을 통해 직관적인 사용 경험을 제공하며 내장 스크린과 FM preset station, 다양한 디지털 미디어 포맷 지원으로 풍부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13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하여 최신의 안드로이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으며 와이파이 기능, 스티어링 휠 제어, 4G 네트워크 지원 등 풍성한 기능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자동 기능으로 스마트 디바이스와의 연동을 편리하게 할 수 있고 내장 GPS를 통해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이 제품은 1년의 보증기간을 제공하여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체나이크의 G5 프로 엘리트 게임패드는 우수한 제어력을 제공하며 다양한 플랫폼과 완벽히 호환됩니다. 최신 홀 트리거 조이스틱으로 한층 더 정밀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하며 특별한 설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빠른 배송과 안전한 포장으로 제공되며 높은 평가를 받은 사용자 경험은 이 제품의 품질을 입증합니다. 다양한 인터페이스 옵션으로 편리한 연결을 지원하며 PC, 안드로이드, iOS, 닌텐도 스위치 등 다양한 장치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기술로 무장한 이 게임패드로 새로운 게임 세상을 경험해보세요. 킹스톤 퓨리 임팩트 DDR4 노트북 램은 우수한 성능으로 사용자들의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3200MHz, 2666MHz, 2400MHz의 다양한 주파수 옵션을 제공하며 260핀 SODIMM PC4 19200, 25600분의 21300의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이 메모리의 탁월한 성능과 빠른 배송에 만족감을 표시했으며 정확한 시간 엄수 또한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1.2V 전압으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노트북에 최적화된 설계로 손쉬운 확장이 가능합니다. DDR4의 최신 기술을 도입하여 노트북의 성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혁신적인 스마트 도어 잠금 장치는 최첨단 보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Tuya 어플리케이션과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하여 어디서든 편리하게 도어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생체 인식, 키, 키패드, 기계키, 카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쉽고 빠르게 잠금 해제가 가능합니다. 제품은 35에서 100mm의 다양한 문 두께에 적합하며 스틸, 나무, 스테인레스 스틸 등 여러 종류의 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로 작동되어 전원이 필요하지 않으며 방수 기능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잠금 설정과 해제가 직관적이고 프로그래밍이 간편하며 지문인식이 매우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단, 카드를 통한 잠금 해제에는 약간의 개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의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로지테크 MX 마스터 3S는 비즈니스와 오피스 환경을 위한 최적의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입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7개의 버튼, 그리고 8000 dpi의 고해상도 센서를 갖추고 있어 정밀한 작업이 가능하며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 마우스는 USB 인터페이스를 통해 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DPI 버튼을 통해 원하는 감도로 빠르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매끄러운 소프트톤 마감과 함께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실제 사용 시 뛰어난 편안함과 제어력을 느낄 수 있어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로지테크의 기술력과 세련된 디자인을 경험해보세요.